무심결에 손바닥으로 벽을 툭 쳤는데 호텔 벽이 부서져 버렸고 겁에 질려 뒷걸음질 치다 침대 매트리스에 깔려버렸죠. 그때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려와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해서 일단 황급히 호텔에서 나왔습니다. 길을 걷다가 머리 위로 거대한 괴물이 날아가는 걸 보고 호기심에 그 뒤를 쫓아갔는데 마침 한 무리의 사람들이 괴물을 제압하려고 애쓰고 있었습니다. 한 여자가 나타나 위험하니 근처에 접근하지 말라고 했고 난 그저 자전거를 찾고 있을 뿐이라고 말했죠. 여자가 별일 아니라고 돌아서려길래 손가락으로 툭 건드렸는데 순간 그녀가 삼 미터나 밀려나 버렸습니다. 여자는 내 힘이 심상치 않다는 걸 알아채고 재빨리 측정기를 꺼내 확인했지만 결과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고 나왔고 실망한 여자는 그냥 가버렸죠. 그 사이 괴물은 거대한 그물에 갇혔고 모두가 승리를 선언하려는 찰나 괴물이 구속을 뚫고 다시 나왔습니다. 여자의 팀을 순식간에 쓰러뜨린 괴물은 여자마저 위협했지만 나는 내 일이 아니라는 듯 자전거를 끌고 그냥 지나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괴물이 내 무관심에 화가 났는지 갑자기 나를 공격했고 피하는 순간 소중한 내 자전거가 박살나 버렸습니다. 너무 화가 나서 괴물을 향해 달려가 있는 힘껏 차버리자 놈은 하늘 너머로 날아가 버렸죠. 그녀는 완전히 넋이 나간 표정으로 날 본부로 데려갔습니다. 본부 중앙에는 거대한 측정기가 있었고 여자는 더 많은 색이 나올수록 강한 힘을 가진 거라고 설명했습니다. 옆에 있던 남자가 날 비꼬듯이 무시하며 약해 보인다고 비웃었죠. 그러고는 자기 능력을 자랑하려고 측정기에 손을 올리자 공중에 녹색 빛이 모여 신화 속 신수가 나타났습니다. 호기심이 생겨 손을 올렸는데 한참을 올려봐도 아무 반응이 없었고 이를 본 남자는 그럴 줄 알았다며 큰 소리로 웃어댔습니다. 바로 그때 측정기에서 갑자기 형형색색의 빛이 터져나왔고 측정기는 엄청난 힘을 견디지 못하고 순식간에 산산조각 나버렸죠. 모두가 완전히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스카웃 되는 건가요?